지금은 윌슨스 프로몬토리 국립공원에 왔는데 여기에는 이제 에뮤랑 웜뱃이랑 어, 도마뱀 볼 수 있으면 도마뱀까지 보러 왔는데 에뮤는 오자마자 있네요, 한 마리. 그래서 에뮤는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웜뱃은 밤에 활동해서 지금 보기는 힘들고 나중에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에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타조 같은 느낌인데 엄청 커요. 이 점 삼 킬로미터에 사십오 분 걷는 코스인데 한번 저는 다 돌아볼게요. 거의 그냥 다시 되돌아가는데 저는 동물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선글라스도 좀 벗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에뮤 털을 만져봤거든요. 보이나? 엄청 그거야. 까슬해요. 까슬한 털이에요. 부드럽지가 않아요. 엄청 엄청 더워요. 덥다기보다 햇빛이 엄청 뜨거워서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도마뱀도 같이 볼 수 있으면 좋은데. 대박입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이 다 가는 길로 어, 시끄러워가지고 안 가고 다른 데로 잠깐 빠졌는데 발견했어. 도마뱀. 어떤 도마뱀인지 한번 봐야겠어. 잡아봐야겠다. 얘가 똥 먹고 있었어. 근데 사람 똥인 것 같아. 사람 똥. 블루텅인 것 같은데.
안돼, 들어간다. 안돼, 안돼, 제발 들어가지 마, 제발. 얘가, 아니 누가 사람이 여기서 똥 싸놨나 봐. 그걸 먹고 있었어요. 내가 근데 얘가 계속 들어가서 꼬리를 한번 잡았는데 놓쳐버렸어요. 얼굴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 완전 숙여서라도 들어가 볼라 했는데 살짝만 들어가도 더 깊게 도망가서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아예 못 잡을 만큼 깊게 들어가서 조금만 보다 다른 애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다른 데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네. 깜짝이야, 씨. 뱀 만났는데, 아니 가만히 있길래 뭐지, 죽었나 했는데 갑자기 카메라 켜려고 좀 더 다가가니까 팍 하고 움직여서 들어갔어요. 엄청 빠르네, 뱀. 오, 무서워. 뱀이 있어. 진짜 자연이네, 여기는. 와, 뱀은 좀 무섭다. 뱀도 내가 무섭나 봐요. 근데 나보고 후다닥 도망가네. 뱀 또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빨라요. 아예 뭐 걔가 나한테 달려들었으면 잡힐 수밖에 없을 정도로 빨라가지고 어, 좀 놀랐어요. 무서워. 드디어 또 발견. 이번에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기다려 기다려. 지금 도마뱀이 바로 제 앞에 있는데 하, 잡아, 잡기로 했는데 좀 무섭거든요. 근데도 잡아볼게요. 아예 처음이에요, 처음 잡는 게. 얘가 지금 여기 있는데 제가 카메라 두려고 조금 앞으로 갔는데 도망갈라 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그냥 멀리 두는 수밖에 없어. 카메라를 멀리 두고 한번 잡아볼게요.
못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못 잡았고요. 생각보다 경계심이 엄청 뛰어나네. 근처만 가도 바로 알아채요. 한 번도 도마뱀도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뭔가 영상에서 볼 때는 애들이 좀 둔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만 처음에 잡을 때는 좀 쉬울 수, 쉬울 줄 알았는데 처음에 잡기가 힘드네요. 엄청 빨리 알아채가지고 힘들어요. 이렇게 또 실패하다가 또 성공하는 거지 뭐. 한 시간, 한 시간 반 걸어가지고 도마뱀도 보고 뱀도 보고 에뮤도 봤는데, 사실 에뮤는 제대로 못 보고 도마뱀도 직접 잡아보진 못해서 어, 다시 한번 오긴 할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여기 근처에서 자고 내일이든 어, 저녁이든 또 와서 한번 더 봐보겠습니다. 웜뱃도 여기 웜뱃 굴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웜뱃도 무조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